아무 준비도 안 했는데 일이 술술 풀리고 우연히 만난 인연이 기회로 이어지고 심지어 잊고 있던 돈이 갑자기 들어오는 그런 뜻밖의 행운. 바로 그런 일이 다가오는 띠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을사년 십일월 정해일, 예상치 못한 행운이 문을 두드리는 띠를 전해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삼 위 돼지띠. 돼지띠 여러분에게는 뜻밖의 연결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정해일의 수기 에너지가 돼지띠의 본기와 만나면서 감으로 움직인 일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즉흥적으로 잡은 약속, 우연히 들른 장소, 혹은 오래 연락 없던 지인의 전화가 인생의 열쇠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재물운이 흐름을 탑니다. 잊고 있던 투자, 대금, 보너스, 혹은 지원금 형태로 기대하지 않았던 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운의 키워드는 예상 밖의 기회입니다. 움직이면 행운이 따라붙습니다. 정해일엔 머리로 계산하기보다 마음이 가는 길을 선택하세요. 그 선택이 곧 행운의 문을 여는 손이 될 겁니다. 이 위 용띠. 용띠에게 정해일은 멈춰있던 운이 깨어나는 날입니다. 그동안 노력했는데 결과가 없던 일, 혹은 누군가의 반대로 막혔던 일이 뜻밖의 계기로 다시 살아납니다. 행운이라는 건 사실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는 법이죠. 용띠는 이미 준비가 끝난 사람입니다. 특히 이날은 귀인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네라고 생각했는데 뜻밖의 도움의 손길이 찾아오거나 잊었던 인연이 문을 두드립니다. 그리고 그 인연이 돈이나 기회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요. 기회는 두드리지 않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문을 열어야 합니다. 용띠에게는 다시 시작되는 행운의 흐름이 깃듭니다. 일 위 토끼띠. 정해일의 주인공은 단연 토끼띠입니다. 이날의 에너지는 물과 불의 균형이 완벽하게 맞춰지는 시점인데 이 조화가 토끼띠에게는 기적 같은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막연히 기다리던 소식이 갑자기 찾아올 수 있고 포기했던 일이 반전의 결과로 돌아올 가능성도 큽니다. 운의 방향이 완전히 내 편으로 돌아서는 시기예요. 재물, 명예, 인연 그 어떤 분야든 이게 진짜 내 운이구나 싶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토끼띠는 이날 직감이 극도로 예리해집니다. 머리보다 느낌을 따르세요. 누군가의 제안, 문득 떠오른 선택이 당신을 전혀 다른 단계로 이끌어줄 겁니다. 하늘이 내린 타이밍, 그 중심에 바로 여러분이 있습니다. 이 세 띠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노력 이상의 보상, 계산 밖의 행운이 따라온다.